안녕하세요 여러분, AUTO DYNAMIC입니다. 오늘은 2026년형 다치아 도커 캠퍼밴에 대해 깊이 있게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캠퍼밴이라고 하면 대부분 사람들은 독일이나 미국 브랜드의 대형 럭셔리 모델을 떠올립니다. 거대한 차체에 최고급 가구와 고급스러운 편의 기능을 가득 담은 수억 원대 차량들이죠. 하지만 다치아는 완전히 다른 길을 선택했습니다. 2026 다치아 도커 캠퍼밴은 실용성과 합리적인 가격, 그리고 똑똑한 공간 활용으로 전혀 새로운 카테고리를 만들어냈습니다. 화려한 사치 대신 진짜 여행자들을 위한 진정성 있는 선택을 제시하는 것이죠. 이 차는 단순한 차량이 아니라 삶의 방식, 그리고 자유로운 모험을 위한 동반자입니다. 외관부터 살펴보면 도커는 최신 디자인 언어로 완전히 재탄생했습니다. 간결하면서도 대담한 바디라인, 세련된 곡선, 그리고 약간의 오프로더 감각이 어우러져 도시 속에서도 자연 속에서도 잘 어울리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전면부에는 크롬 포인트가 들어간 새로운 다치아 그릴이 자리하고 있으며 매트릭스 LED 헤드라이트가 강렬하면서도 미래지향적인 이미지를 만들어줍니다. 차체의 크기는 도심 주행에서 불편하지 않을 정도로 컴팩트하면서도 실내 공간은 넉넉하게 확보되어 있습니다. 측면에는 넓은 슬라이딩 도어가 있어 생활 공간으로 쉽게 드나들 수 있고 후면부는 세로형 LED tail lamp와 큰 테일게이트로 실용성을 더했습니다. 문을 열고 실내로 들어가면 다치아가 얼마나 공간 설계를 잘 했는지 바로 느껴집니다. 작은 차체임에도 내부는 따뜻하고 안락한 분위기를 풍깁니다. 밝은 톤의 목재 마감, 편안한 패브릭, 은은한 LED ambient 조명이 조화를 이루어 집처럼 편안한 공간을 완성합니다. 주방 공간에는 듀얼 인덕션 스토브, 스테인리스 싱크대, 소형 냉장고, 그리고 여러 개의 모듈식 수납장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조리대는 확장식 구조로 설계되어 요리를 할 때 여유 공간을 확보할 수 있으며 위쪽에는 식기와 조리도구를 위한 상부 수납장이 있습니다. 이렇게 작은 공간에 이 정도의 기능을 넣으면서도 답답하지 않다는 점은 정말 놀라운 부분입니다. 주방 옆에는 다목적 다이닝 겸 거실 공간이 있습니다. 접이식 테이블과 벤치 시트가 마련되어 4명이 앉아 식사하거나 노트북으로 일을 할 수 있습니다. 이 공간은 밤이 되면 침대로 변신합니다. 벤치 시트를 접어 메모리폼 매트리스가 깔린 더블 베드를 만들 수 있는데 장거리 여행에서도 푹 잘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소재는 친환경이면서도 관리가 쉬운 원단을 사용했기 때문에 모래나 흙, 먼지가 묻어도 간단히 청소할 수 있습니다. 주변에는 대형 파노라마 창이 있어 낮에는 햇빛이 가득 들어오고 밤에는 별빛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프라이버시와 단열을 위한 블라인드도 기본 제공되어 사계절 내내 쾌적합니다. 또한 이 차에는 소형이지만 매우 유용한 욕실이 있습니다. 공간 절약형 카세트 화장실과 접이식 세면대, 그리고 샤워 기능이 포함된 콤팩트 구조입니다. 내부는 방수 소재로 마감되어 있고 작은 스카이라이트가 설치되어 환기가 원활합니다. 물론 초보와 모터홈의 욕실처럼 넓지는 않지만 캠핑장에서 공용시설에 의존하지 않아도 된다는 점에서 큰 장점입니다.
차량 곳곳에는 수납 공간이 숨어 있어 옷, 장비, 개인 용품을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성능 면에서도 도커는 기대 이상입니다. powertrain은 터보 하이브리드 엔진과 순수 전기 모델 두 가지가 준비됩니다. 하이브리드 모델은 연비가 뛰어나면서도 산악도로를 오를 만큼의 토크를 제공하며 전기 모델은 한 번 충전으로 480km 이상 주행이 가능합니다. 급속 충전 기능도 지원해 장거리 여행에 불편함이 없습니다. 서스펜션은 도심 도로는 물론 비포장 도로에서도 충격을 흡수할 수 있도록 세팅되어 있고 차체는 높이가 살짝 올라가 있어 가벼운 오프로드 주행도 가능합니다. 운전석에는 최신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12인치 터치스크린을 통해 내비게이션, 음성명령, 스마트폰 연동을 지원하며 캠퍼밴 전용 기능인 배터리 잔량, 물탱크 수위, 실내 온도 조절 기능까지 통합 관리할 수 있습니다. 지붕에는 옵션으로 태양광 패널을 설치할 수 있고 리튬이온 보조 배터리와 함께 전자기기와 가전제품을 문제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실내 곳곳에는 USB-C 포트와 무선 충전 패드가 마련되어 있어 현대적인 라이프 스타일에 딱 맞습니다. 안전 장비도 빠지지 않았습니다. Adaptive cruise control, 차선 유지 보조, 사각지대 모니터링, 360도 카메라까지 갖춰져 있어 운전이 훨씬 편리합니다. 가장 놀라운 점은 가격입니다. 대다수 캠퍼밴이 억 단위를 넘어서는 반면 도커는 합리적인 가격대에서 제공됩니다. 그렇다고 기능이 부족한 것도 아닙니다. 오히려 꼭 필요한 기능을 알차게 담아 누구나 접근할 수 있는 진짜 실용적인 캠퍼밴을 만들었습니다. 덕분에 젊은 여행자, 가족, 캠핑 입문자들에게 큰 매력을 줍니다. 다치아는 오랫동안 가성비 좋은 차량을 만들어온 브랜드답게 이번에도 본질에 충실한 모델을 내놓았습니다. 실제 주행에서는 조용하고 부드러운 승차감을 보여줍니다. 하이브리드 모델은 엔진 소음이 억제되어 쾌적하고 전기 모델은 완전한 정숙성을 제공합니다. 조향은 민첩해 도심에서도 부담 없으며 운전석 시야가 넓어 장거리 운전도 편안합니다. 장시간 이동 시에도 운전자는 피로가 적고 동승자 역시 여유로운 legroom과 다양한 수납 공간 덕분에 쾌적하게 여행할 수 있습니다. 이 캠퍼밴의 가장 큰 매력은 바로 균형입니다. 초호화 모터홈처럼 거대한 시설은 없지만 실제로 필요한 것들을 모두 갖추고 있습니다. 침대, 주방, 욕실, 수납, 그리고 안정적인 주행 성능까지. 이것이 바로 많은 여행자들이 원하는 핵심입니다. 도커는 화려함 대신 진정한 모험과 자유를 제공합니다. 결국 2026 다치아 도커 캠퍼밴은 단순한 차량이 아닙니다. 합리적인 가격, 현대적인 디자인, 똑똑한 공간 활용, 친환경 powertrain까지 모두 결합된 새로운 여행의 상징입니다.
혼자만의 자유를 즐기고 싶은 사람, 함께하는 모험을 꿈꾸는 커플, 가족과 추억을 쌓고 싶은 이들 모두에게 완벽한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이 작은 차 안에는 무궁무진한 가능성과 설렘이 담겨 있습니다. Auto Dynamic은 이 차가 2026년 가장 주목받는 캠퍼밴 중 하나가 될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도커는 단순한 이동수단이 아니라 진정한 삶의 방식, 그리고 끝없는 모험의 문을 열어주는 열쇠입니다.